각 부대 참가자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션 쟁탈전 삼 라운드 자동 표적 사격 대결은 칠공칠 이진봉 대원, UDT 정종현 대원, 특전사 박도현 대원이 대결합니다. 대결을 앞두고 칠공칠부터 각오 한마디씩 해주십시오.
결과로서 가정을 입증하겠습니다.
저희 칠공칠에서 많이 훈련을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네, 자신 있는 종목이죠. 절대 지지 않을 겁니다. 네.
쥐도 새도 모르게 다 맞춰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솔직히 칠공칠도 사격 잘한다고 하는데 유디티도 사격 기회가 굉장히 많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임할 생각입니다.
팀원들에게 꼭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오! 아, 박도현 화이팅!
화이팅!
전 개인적으로 특전사가 체력하고 사격은 어느 부대한테도 뒤지지 않는 부대다.
도현이가 특전사 이제 특임대 생활을 칠 년 동안 했었고 충분히 생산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팀장으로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각 부대에서도 제일 잘하는 사람들만 나온 거예요.
그렇죠.
이제.
에이스니까 이진봉 에이스거든요.
네.
열 개 타겟에 서른 발, 평균적으로 한 타겟에 세 발씩. 그러면 이건 약간 속도전이 될 수도 있겠다.
이 사람은 미션만 들어가면 사람이 달라져요.
칠공칠 이진봉 대원 사격! 사격!
자, 삼십 발을 다 쏠 수 있습니다.
긴장해.
저기!
어?
우측!
아니, 어디가 올라오는지도 안 보여, 잘.
올라왔어. 어.
뭐 왜 안 해? 저 시작 소리를 못 들었나?
거야? 왜 안 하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안 보여.
어디야?
못 찾았구나.
꼬있다, 꼬있어.
하... 사격 개시 딱 했는데 타겟이 안 올라와. 난 진짜 오류인 줄 알았어. 야, 분위기가 응? 왜 안 쏴? 왜 안 쏴? 라는 분위기가 들리길래 뭐야, 올라온 거야? 한번 찾으니까 오른쪽 편에서 스타트를 했더라고요.
어디서 올라오는지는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디야?
어, 야, 너 바로 쏘네.
오!
와!
와! 뭐예요? 아니, 이진봉 대원님 진짜
대박이다.
오, 다른 사람 같아.
너무 멋있다.
우와. 야, 여섯 개 순식간에.
다들 놀랐어요.
놀랐어, 다들.
칠 번, 팔 번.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와! 이진봉 대원님이 이진봉 했어요.
다 맞췄어.
야, 이진봉. 아.
대박이다.
야, 칠공칠이 괜히 칠공칠이 아니야.
와. 설집제거 안전검사.
칠공칠은 칠공칠이야.
빨리빨리 쏴버리는 게 아니야.
와, 첫 타겟에서 못 봐.
와, 맞아. 탄 세고 처음에 탄이 안 보였지.
자, UDT 정정현 대원 준비.
아, 정종현 뭐 사격의 왕이라서.
어, 자, 근데 이게 또 멘탈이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워낙 잘해가지고.
여기서마저 내가 이기지 못하면 진짜 나락으로 떨어지는 <laughs> 거기 때문에 부담감이 굉장히 큽니다.
정종현 대원 사격 준비.
이게 약간 좀 트라우마 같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자, 멘탈만 잘 잡으면 돼요.
UDT 정종현 대원 사격.
오! 와, 백발백중. 와.
괜찮아, 괜찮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잘하고 있다.
빨리 쏘는 게 나아,
고비가 한 번씩 와요, 이렇게.
괜찮아.
어, 이건 아직 모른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빨리 멘탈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집중력이 많이 흐려진 것 같더라고요. 급하게 막 처음에 이제 잘 맞으니까 좀 신났나 봐요. 제가 가늠자 가늠자 이 조준선 정렬을 좀 흐트러진 상태에서 계속 쐈던 것 같아요.
오, 다 맞아. 다 맞아.
열 발, 열 발 남았다. 오케이.
처음부터 부담이 너무 컸어요. 이번 사강 쟁탈전 미션이 어떤 미션을 수행을 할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고 싶었습니다.
미션을 먼저 고를 수 있는 쟁탈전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오. 잘한다. 오. 자, 네 번째.
어, 안 돼, 안 돼.
사 번, 사 번. 오.
오.
전선 정렬.
많이 긴장됐을 겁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물론 자신이 있는 상태였지만 갑자기 너무 심한 압박감도 있었고 정신적으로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도현아 세 개, 세 개. 도현아 세 개, 세 개.
아, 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천천히.
나이스.
전선 정렬. 마지막. 마지막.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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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세 부대 모두 열 개 표적을 제압했습니다. 세 팀 모두 동점이기 때문에 더 빠른 시간 내에 표적 열 개를 제압한 부대가 승리합니다.
자, 시간 싸움입니다.
특전사 박도현 대원은 오십삼 초입니다.
오십삼 초.
칠공칠 이진봉 대원의 기록은 사십오 초 오칠.
오, 사십오 초 오칠. 와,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사십오 초 오칠.
아, 진짜 빠르다.
UDT 정종현 대원의 기록은
칠공칠이냐 아니면은 유디티냐. 어, 여기서 이제 확 갈리는데.
자, 정종현.
UDT 정종현 대원의 기록은
칠공칠이냐 아니면은 유디티냐. 어, 여기서 이제 확 갈리는데.
자, 정종현.
삼십오 초 사일. 삼십오 초 사일.
와! 삼십오 초 사일. 야, 야 대박. 십 초나 빨라.
압도적.
압도적이네.
아.
일 등 부대는 유디티입니다. 유디티는 사 강 토너먼트에서 미션을 직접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집니다. 세 팀 모두 미션 쟁탈전 굉장히 수고 많았습니다.